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줄설교 박재석 목사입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제가 선택한 한 줄 본문은 새해 첫날이기도 해서 좀 특별한 본문을 골랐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좀 특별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3개국어로 오늘 봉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제가 처음에 읽었던 이상한 외계 말 같은 그 말은 창세기 1장 1절을 히브리 말로 읽었는데요. 히브리의 선생님을 랍비라고 부르죠. 우리 한 랍비 선생님의 원어민 발음으로 한번 다시 들어보시겠습니다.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뭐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제 발음이. 오늘 제가 2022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결심한 게 하나 있습니다. 비록 한 줄짜리 본문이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이 말씀 정말 온전하게 여러분들에게 그 맥락에 맞게 전해드리고, 특별히 또 제가 병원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참 거기서 만나는 또 소중한 이야기들, 참 병원의 그 고난 속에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이 그들 자신만의 고유한 이야기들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정말 살아있는 어떻게 보면은 뭐 책들이라고나 할까요? 정말 살아 움직이는 그런 책을 저는 뭐 매일매일 이렇게 읽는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듣습니다. 그래서 그런 체험들, 말씀들을 통해서 저희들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말씀을 또 나누어 가겠습니다. 그 첫 새해 시작으로 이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을 제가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의 바로 이 첫 글자 때문인데요. 아까 제가 읽었던 베레시트라고 하는 그 히브리 말, 영어로 번역하면 in the beginning이라고 이제 번역이 되는 태초에 그 첫 글자, 성경의 첫 글자가 바로 이 베트라는 글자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는 우리말 그자나 디귿자를 이렇게 돌려놓은 것 같이 그렇게 보이실 겁니다. 참 재밌게도 이 히브리 성경 알파벳이 22글자인데요. 그 첫 번째가 알레프라는 단어인데 희한하게도 마치 한자의 상형 문자처럼 이 글자가 표시하는, 상징하는 어떤 상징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알레프는 이 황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고대 근동에서 이 황소라는 것은 신을 상징하는 글자거든요. 그리고 그 두 번째 글자가 바로 오늘 이 디귿을 돌려놓은 것 같이 생긴, 또 어떻게 보면 그자 같기도 하고요. 이 베트라는 이 알파벳은 이 유대 민족들이 이 유목민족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텐트를 치고 이렇게 이제 오가는 그런 생활을 했는데, 그들이 사는 그런 이제 텐트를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마치 이제 삼면은 이렇게 막혀져 있지만 한쪽은 이렇게 사람이 다닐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런 구조죠. 제가 왜 이 말씀을 장황하게 드리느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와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어디에나 계신 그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의 작은 민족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역사의 시작, 태초의 이야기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그 첫 글자로 이 베트를 주셨는데 이것이 텐트, 집이라는 뜻이다. 저는 정말 감동을 받은 것이, 결국 하나님께서 이 땅과 하늘을 지으시고 그 모든 만물들을 채워가시는 이제 그 모습들을 앞으로 이제 쭉 보여주시는데요. 결국에는 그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그 모든 눈에 보이는 것들을 세우신 것처럼 결국 우리 안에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의 집을 세우시고, 그래서 우리 안에 그 성전을 지으시고 그 안에서 영원토록 이렇게 머물고 싶으시다는 그런 사랑의 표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정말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2022년을 이 말씀의 집에서 하나님이 지어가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지어주시는 이 말씀의 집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루어지고 또 제 마음속에 이루어지고 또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그런 소망의 2022년을 한번 꿈꿔봅니다. 두 번째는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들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면 정말 뭐 이번 새해를 맞이하시면서 일출 광경도 이렇게 보시고 새해 다짐도 하셨을 텐데, 여러분 해가 이글거리는 해가 떠오르는 그 모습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많은 생각들이 드실 거예요. 그럼 어떤 감정이 드세요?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와, 멋지다. 야, 장엄하다. 와, 소름 끼친다. 많은 분들이 이 미국에 여행 오셔서 그랜드 캐년이나 정말 그런 어마어마한 협곡을 방문하시고 또 요세미티나 이런 국립공원 같은 곳에 이제 방문하시고 난 다음에 하는 말씀들이 뭐냐면, 야, 정말 자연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정말 어마어마하더라. 그런 경외심을 자연 앞에서 느끼게 되죠. 예. 하물며 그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분의 영광, 그리고 그분 앞에서 우리가 느끼는 그 경외심, 말씀 앞에서 느끼는 그 경외심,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일찍이 로마서를 썼던 우리 사도 바울이 그걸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을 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1장 20절의 말씀이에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뭐가 분명히 보여서 알려졌다고요? 그분의 능력과 신성이 그가 지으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 여러분들이 그 자연 앞에서 경외심을 느끼고 그 자연 앞에서 감탄을 하고 심지어는 무릎을 꿇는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이제 아시겠죠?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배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이 새해 시작하시고 또 이제 여행도 다니시고 또 여러 곳을 이렇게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게 상당히 좀 힘들어졌습니다만 그래도 정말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그 동산도 좋고 뒷산도 좋고 개울도 좋습니다. 정말 주변에 그 새벽에 해가 떠오르는 모습, 그리고 저녁에 노을 지는 모습, 그 하늘의 무수한 별들을 한번 유심히 관찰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속삭이는 음성을 아마 들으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통해서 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그 경외심, 그리고 말씀으로 성도의 삶을 견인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그 창조주의 능력 우리가 생각해야겠지만, 궁극적으로 새로운 창조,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새 창조의 계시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겠죠. 근거가 뭐냐고요? 다음에 더 자세하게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만 말씀만 제가 잠깐 인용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의 말씀이죠. 다 한번 우리가 낭독을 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복음의 시작이라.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안에서 강건하시고 또 다음 한 줄 말씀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